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네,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조철휘 박사의 통통통 오늘의 대담 토크는요. 아마 제가 유튜브에서 아마 여성 대표면서 또 교수님이면서 아마 박사님 처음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자, 지난달에 책을 출간하셨는데요. 책이 너무 잘 팔리고 있다 그럽니다. 내용도 좋고 그래서 한번 좀, 자, 장 박사님 한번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자, 제목 좋습니다. 잘 팔리는 부동산은 따로 있다.
따로 있다.
홈스테이징. 요 내용 한번 중점적으로 좀 하면서 부동산의 전반적인 내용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장미정 박사님 저자는 어떤 분일까요? 제가 한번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장미정 박사님 지금 현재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지금 디자인 박사 학위 갖고서 지금 대학원 교수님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한국 홈스테이징 협회 회장님 맡고 계십니다. 아마 국내에서 지금 최초시죠, 홈스테이징이요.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숙명여자대학교 연구교수도 하셨고요. 또 어, 모교 숙명여자대학교에서 박사학위 몇 년 전에 받으셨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디자인, 색채, 공간 관련해 갖고 다양한 분야에 지금 출연하시면서 아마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그 대표면서 회장이면서 교수.
네,
아무튼 우리가 남자는 팔방미인 안 쓰는데 여성이 잘하는 걸 팔방미인이라고 그러죠.
네,
아마 앞으로 제일 바쁘신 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습니다.
네,
자, 오늘 장미정 박사님과 대담 토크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서, 자, 그러면 박사님 요즘 뭐 부동산 시장이 작년도 지금 우리나라 급락보다도 급상승이 너무 크지 않나요?
네, 네.
한국의 부동산 시장 어떻게 보셔요?
아, 진짜 오늘도 제가 이제 우리나라 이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이슈들을 많이 봤었는데요.
지금? 네.
뭐 지금 현재 미국도 어 그렇고 이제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 이제까지 부동산의 버블이 너무 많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도 이제 뭐 몸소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이런 부동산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부동산 하면은 주택도 있고 뭐 상가도 있고 그다음에 오피스텔 여러 가지도 있지만 그 중에서 주택이 특히 이 버블이 굉장히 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주택 시장의 이 변수를 보통 세 가지를 꼽고 있는데 첫 번째는 금리, 그리고 두 번째는 인구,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공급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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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첫 번째 요인인 아무래도 이 금리 중에서는 저금리가 이제 어, 한동안 쭉 이제 지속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변의 분들도 어, 금리가 굉장히 싸니까 요때 이렇게 대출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집을 이제 갭 투자를 하거나 해서 많이 이제 부동산 시장 중에서도 주택 시장이 굉장히 많이 몰렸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음. 네, 예. 네. 네.
근데 네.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번에 이제 책을 꼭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도 이 버블이 꺼지고 나면 굉장히 어떤 두려움의 그런 이제 현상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제가 제, 어, 이 책을 쓰면서 굉장히 좀 불안했었어요.
음. 네. 네, 네. 네, 그러시, 네네. 맞아요. 저도 이제 같이 글로벌 한 뭐 금융 포함해서도 이십, 삼십 년 보니까 아마 이제 연준이 내년에 이제 금리 인상한다 그러죠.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빠르면 올해 안에 내년에 단계적으로 하면 이제 금리 인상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그죠?
그쵸. 그쵸.
많이 관련돼 있다 보니까 지금 상황이 조금 뭐 넉넉하지는 않겠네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부동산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부동산에도 보면은 주택하고 다양하게 있잖아요.
네네.
근데 아마 제가 볼 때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전 세계에서 부동산에 보면은 집착이랄까 투자도 하면서 진짜 민감한 게 우리나라가 아닌가요?
그렇죠.
어.
한국은 특히 이제 제가 일본에서도 공부를 좀 했지만 한국 사람들은 특히 이 부동산이 곧 이제 본인의 이제 자산이고 그리고 노후의 대책으로서 많이 이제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이제 부동산보다도 주택에 대한 이런 이제 선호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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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저도 뭐 해외에서도 생활을 좀 오랜 동안 해보면 제일 기본적인 그거 아닙니까?
네.
집 하나가 있으면 부동산은 나의 리빙 룸이잖아요.
그렇죠.
나의 보금자리 주택 공간이면은 그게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데 뭐 그냥 우리가 거기 깊은 얘기까지 못하지만은 작년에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죠.
네네. 그렇죠.
어,
보통 뭐 제가 알기로는 강남에는 뭐 한 달에 일억 정도 이렇게 계속 올랐다고 할 정도로 이제 거의 안 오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번 상반기 때 이제 우리나라 버블 지수를 보면 이제 서울이라든지 경기도, 인천 그리고 세종시까지 이 고평가돼서 버블 지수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마치 우리가 이제 풍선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불다가 보면 어떻습니까? 뻥!
뻥.
네, 제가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더더욱, 야, 이, 그 다음에 올 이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예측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우리가 책이라든지 이런 오는 조 박사님의 이제 통통통 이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한테 우리가 그 다음에 올 현상들을 미리 대비하자.
음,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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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책을 이번에 내게 된 거죠.
네. 그래요. 아까 요소 중에 이제 금리 다음에 인구인데요.
네.
어, 저도 이제 최근에 데이터 보면은 서울 인구 한 구백팔십 하다가 최근에 일 년 사이에 이십만 명이 경기도하고 인천으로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서울이 구백육십만 지금 안 되고요.
그렇죠.
또 경, 어, 경기도가 천삼백오십만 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중요한 건 이거네요.
네.
집값이 다 올라 버리니까 어, 여기가 뭐 어떤 특수 지역이라든가 입지도 아니다 보니까 이거를 매각하고 요 주변을 갈 데가 없으니까 외곽으로 빠지는 거죠.
네, 네. 그쵸, 그쵸.
심지어는, 심지어는 최근에 평택까지 내려갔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인구하고 관련해서도 많이 연관되어 있네요.
그쵸.
어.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세 번째 요는 이제 공급인데 모든 비즈니스 그렇지 않나요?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개발을 하다가 이걸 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최근에 안 되다 보니까 계속 그냥 이쪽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요인도 있겠네요.
네네. 그쵸.
특히 이제 뭐 우리나라 이제 정권 자체가 이제 예전에 이제 뭐 노무현 정부 그리고 이제 박 이명박 이제 박근혜 이제 문제 이런 정권을 거쳐오면서 이제 규제와 완화와 완화 그리고 규제 이렇게 이제 진행해 오다 보니까 한동안 공급이 좀 많이 부족했었고 거기다가 이제 작년에 이제 임대차 삼 법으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이제 더더욱 이제 불안 심리를 주 이게 사람들한테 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수요가 많이 좀 발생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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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버블도 많이 끼게 됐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 단시 안에 이제 수요 공급의 밸런스도 그렇고, 저 그런 사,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뭐 거기 부동산의 깊이까지는 못 들지만은 앞으로 나오는 경매 매물, 부실채권 꽤 많이 나오겠네요.
그쵸? 네. 네네. 그쵸. 이제 뭐, 제 책에도 제가 이제 서두에 조금 설명을 했지만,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매매가보다 이제 전세가가 이제 더 올라갔을 때, 어, 이게 이제 우리가 깡통 전세라고 하는데, 주변 분들 대부분 이제 갭 투자로 많이 샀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어. 네. 네.
근데 그때는 대출이 가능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갭 투자가 됐었는데 지금 정부에서는 이제 이런 갭 투자를 많이 잡으려고 이제 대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임차인들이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전세 기간이 끝나면 할 수 있는 게 어, 임차권 등기 명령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임차권 등기 명령은 바로 경매를 실행할 수 있는 요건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경매가 많이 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저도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부동산의 어떤 변동폭이라든가 이거는 진짜 다양한 요인이 있기 때문에 정부의 정책의 규제냐 완화에 따라서 이게 또 바뀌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한번 좀 중단기적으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아마 내년 이천이십이 년 되면은 일 분기에 어떻게 또 변동될지 선거도 있고 여러 개 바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책에 좀 재미난 게요. 잘 팔리는 부동산 따로 메인 타이틀은 이거지만은 홈스테이징입니다.
네,
홈스테이징.
네, 네,
아마 여러분 중에 홈스테이징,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 생활도 하고 좀 알고는 있었는데 홈스테이징 재테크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 계실 것 같아갖고, 자, 홈스테이징이 무엇이고 왜 주목되고 있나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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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홈스테이징은 이제 홈은 이제 집을 이제 무대로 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집이라는 거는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이제 우리 가족의 라이프스타일이 묻어 있는 그런 집이 아니라 어, 상품으로서 그 집에 올 고객을 위해서 집을 이제 아름답게 이제 연출을 한다라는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이천 년 초반에 미국에서 어, 되게 이제 안, 그때 지금의 한국의 이런 상황하고 굉장히 비슷했었는데, 미국에서도 이제 경기 부양을 해서 저금리를 했었는데, 예, 저금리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심리가 대출을 해서 집을 많이 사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우리나라처럼 가수요가 엄청 많이 나타나서 결국 버블이 나타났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테이퍼링처럼 이제 규제 정책을 하다 보니까 부동산이 거품이 확 꺼지면서 그때 이제 집주인들이 좀 더 떨어지기 전에 빨리 집을 팔기 위해서 이런 이제 어, 홈스테이징이 나왔습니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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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이 홈스테이징은 그냥 우리가 이제 직방이나 다방에 이렇게 빈 매물을 이렇게 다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그 수많은 집들 중에 집이 개성이 없어서 잘 안 나가는데 이제 미국에서 이제 이런 홈스테이징 하는 분, 즉 그때는 이제 부동산 에이전트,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이 집을 이렇게 좀 꾸며서 부동산 시장에다가 올려놨는데 그게 이제 다른 매물보다 훨씬 더 돋보여서 단시간 내에 그리고 좀 더 비싸게 팔았다는 그런 이제 마케팅 세일즈였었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음, 그렇죠. 미국 같은 경우 이제 주택 시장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르잖아요.
네, 네, 네.
아마 전 세계에서 이제 좁은 땅에 밀집도가 높다 했던 우리나라는 그냥 아파트가 고가로 지금 재건축하면 삼십오 층까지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미국이라든가 뭐 일본 우리보다 앞서 경험했던 나라들은 주택 시장이 또 이게 다르더라. 거의 홈스테이징을 잘해서 내부 공간 디자인 이걸 해서 가치를 또 많이 올릴 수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저기 우리하고 다른 거네요.
그죠. 네, 네. 그죠.
그럼 이제 우리나라가 이 시장이 지금 이제 시작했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그쵸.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게 팔려고 하는 집에 왜 꾸미지?
네,
라고 대부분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이제 제 생각에도 어 뭐 팔려고 하는 집에 큰 돈 안 들이는 거는 맞습니다.
네,
이제 그러나 우리가 이제 뭐 자동차를 팔더라도 중고시장에 그냥 이제 내놓는 것보다 이제 집을 어, 자동차를 좀 뭐 세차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뭐 왁스칠을 해서 차가 조금 더 비싸게 팔릴 수 있게끔 그렇게 어, 어떤 이제 처리를 하는 것처럼 집도 똑같이 그 집을 내놓기 위해서 어떤 고객이 올지 그리고 어떤 고객이 팔지 그런 것도 고려해서 집을 좀 더 꾸며서 판다는 게 개념이
네, 그렇죠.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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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특정의 고객이지만은 이게 고객의 또 어떤 선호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저도 눈에 띄어야 되고 공간도 잘 활용해서 디자인, 색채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그죠.
이 책에도 저도 한번 읽어보니까 색채의 눈높이, 공간 이거에 따라 밸런스가 다 다르다면서요.
네네네.
하모니가. 그러니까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아시는 분은 알지만 모르는 분들은 그렇죠.
네네. 그죠.
만들긴 힘들어도 보는 건 쉬우니까요. 그냥, 어, 그래.
네네네.
그러면 이제 좀 방금 말씀했지만 선진국 특히 이제 미국하고 일본은 우리보다 홈스테이징이 빨리 왔잖아요.
네네.
미국은 뭐 이천 년 초에 왔나요?
그쵸. 이천 년, 원래는 이제 한 천구백구십 년, 네, 그때 등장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거기도 이제 인식이라든지 인식을 확장하는 그런 시기가 있었고, 그게 이제 이천 년 초반에 경기의 이런 불황하고 같이 맞물리면서 이제 그 이후로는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돼서 지금 현재 유럽까지 다 어, 이제 확장되어 있는 상태고, 제가 이제 일본에 갔을 때는 일본이 한 이천십삼 년도에 들어왔었는데, 오 년 정도의 그런 이제 인식 확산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 아, 그 정도요? 네, 네. 음, 아, 오케이. 음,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이제 홈스테이징이나 이런 산업이 아직 활발하게 있진 않지만 예전부터 이렇게 뭐 하셨다 하는 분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거를 직접 이렇게 산업으로서 끌고 주도적으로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볼 수가 있죠.
음, 음, 네. 아, 지금, 어, 말씀해 주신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장이 되다가 이천칠 년, 팔 년에 이제 서브, 그 전까지 그냥 파생 상품 계속 주택을 갖다 담보해주면서 이제 그다가 서브프라임 팡 터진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죠? 그 영향이 이제 한 이 년 주춤하다가 일본 같은 경우도 그런 상황을 겪었네요.
네,
그러면 이제 홈스테이징의 재생 이것도 참 중요한데 아까 말씀하신 이제 미국의 이제 연준도 같이 테이퍼링 지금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네.
지금까지 규제 안 하면서 그냥 막 금리부터 모든 걸 풀었다가 이제 쪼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부동산 시장도 같이 맞물리겠네요.
그럼요. 지금 주식하고 부동산은 대부분 다 맞물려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처음에는 부동산 이제 주식에서 먼저 거품이 꺼지면서 그다음에 후차적으로 부동산에 이제 주식이 같이 꺼지는 이 제 책에도 설명되어 있지만 이 부동산의 어, 성장기부터 마지막 후퇴하는 이 시기가 결국은 주식하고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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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 그 대신 이제 선행 지표로서 이제 보통 우리가 주식을 잡고 부동산 후행 지표로 많이 잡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말씀해 주신 거 종합 정리해 보면은 지금 흐름상 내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천이십 년은 변수도 많지만은 뭐 금리도 인상할 것이고 테이퍼링은 지금 점점 좁아질 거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주택 공급 문제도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 해결 안 된 부분이 많이 보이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기존의 집이라든가 이 공간 가치를 올리는 방법이 너무 중요해지겠네요.
그럼요.
그래요. 그래요. 그 마무리 이제 다음 중요한 얘기는 다음 편 방송에 진행하면서 정 박사님 벌써 십삼 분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시니까 뭐 그냥 중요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부동산 돈 버는 법 얘기해야 되죠.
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장미정 박사님 또 홈스테이징의 회장님 모셔갖고요. 지금 전반적인 지금 부동산의 내용을 한번 좀 정리해봤습니다.
네.
그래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방송하니까요. 채널 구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회 방송하시면 어떠신가요? 그전에 뭐 강연도 하고 많이 하신 건 제가 알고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 아 유튜브 아 자, 박 피디님 말씀 잘하시죠?
좀 많이 떨리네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저자는 말을 잘하게 돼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네. 그래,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기 바라면서요.
<laughs>
다음 시간 부동산 돈 버는 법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